네, 안녕하세요. 부여 서와실농원의 나무박사 주민창입니다. 드디어 이제 부여 서와실농원도 구독자 3,000명이 됐습니다. 이제 제 채널도 3,000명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더 책임감을 갖고 열심히 영상에 신경을 써야겠다고 다시 한번 다짐을 했습니다. 진심으로 구독자분들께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우선 오늘은 지금 장마 기간이기 때문에 날씨가 매우 흐리고 하기 때문에 이제 하우스 삽목장에 포트를 조금 일반적으로 소량으로 증식한 수종들 먼저, 네, 제가 먼저 털어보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파스티기아타나 에메랄드 그린, 그리고 이제 문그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주머니들을 한 10일 정도 모셔서 포트 작업을 열흘 안에 끝내보려고 계획 중이고요. 일반적으로 이제 둥근 측배 품종별로 한 1000주, 한 500주 정도 증식을 한 것들은 제가 이제 직접 어머니와 담아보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번 삽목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삽목률이 거의 이제 이번 연도는 막 100%라고 100%라고 자부를 했잖아요. 네, 근데 이번 연도도 여전히 당연하게 실패를 조금 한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저희 집 같은 경우에 밀폐를 걷기 전에 물을 관수를 한 다음에 15일 정도 물을 안 주고 그 안에서 이제 뿌리가 뻗어나갈 수 있게 관수를 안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기간을, 비닐이 오픈 기간을 한 이틀 정도 좀 잘못 맞췄습니다. 이틀을 좀 늦게 했더니 그 사이에 하우스 역시나 네, 삽수가 말랐습니다. 많이. 네, 몇 개 이제 많이 마르고, 근데 신기한 거는 그렇게 해도 이제 강한 수종들은 전부 다 대부분 다 증식이 잘 됐습니다. 네, 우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한번 보시면은 네,
아이씨.
네, 심각하죠? 다 익었죠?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 죽은 가지들 보면은 신기하게 뿌리가 다 한 가닥 나오려고 캘록손 형성돼 있는 상태에서 나오려고 하는 도중에 이제 너무 뜨거워서 다 익어버렸습니다. 이쪽 이제 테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속까지 안에 있는 가지까지 같이 막 다 발라갖고 와서 증식을 했기 때문에, 왜냐면 테디는 월동 색깔이 갈색이기 때문에 전부 다 봤을 때는 갈색깔이에요. 그래서 이게 떴는지 월동인 건지는 분별하기가 어렵습니다, 겨울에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갖다가 다 발라서 꽂았는데 속까지 막 다 발랐어요. 그냥 싸구리 테두리를 전부 다 안쪽까지 그렇게 해서 증식을 한 건데, 네, 이제 안에 이제 뜬 속가지들은 죽은 거 제외하고는 전부 다 발근이 다 됐기 때문에 확실히 테디는 삽목이 매우 쉬운 걸로 판단됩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제 둥근측백 품종별로, 여기서부터 둥근측백 품종별로인데 지금 이쪽에 보이시는 거는 골든글러브입니다. 골든글러브인데 골든글러브는 매번 말씀을 드렸지만 성장 속도가 가장 빠르고 이제 시장에서 가장 반응이 빨리 올 거라고 생각하는 수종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확실히 발근도 아주 잘 됩니다. 발근 잘 되고 지금 고사율이 단 한 개도 보이지가 않아요. 골든글러브는 병에도 강하고 응애랑 곰팡이 이런 거에 매우 강한 겁니다. 그에 반대로 리틀 자이언트도 마찬가지로 전부 다 대부분 됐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군데군데 하나씩 이렇게 뜬 것들이 보이죠? 이런 것들은 어쩔 수 없이 삽수 문제인 것도 있고, 아니면 이제 그 상토 안에서도 이제 습이 없었거나 이제 골고루 전부 다 물을 준다고 해도 상토가 물이 먹는 데가 있고 뭐 먹지 않는 데가 있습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 때문에 이 정도 뭐 90% 이상은 지금 봤을 때 98% 정도는 증식이 잘 됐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데니카도 이제 삽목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데니카는 마찬가지로 저 테디랑 비슷하게 월동 색깔이 갈색입니다. 갈색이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엄청나게 선호하진 않는데 그래도 증식이 잘 되고 병에 강한 건 확실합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글로보사 소량에서 1000주 정도, 하나, 둘, 셋, 넷, 7개, 네, 한 800개에서 1000주 정도 증식을 해놓은 건데 막상 뽑아보면은 은근히 얘가 성장 속도는 가장 제일 빨라요, 글로보사가. 근데 그에 반면 증식이 조금 어렵습니다. 이게 다른 분들이 증식을 하면은 또 다르겠지만 저희 하우스 이제 제가 여기 삽목을 하는 조건에서는 이 정도라고 이렇게 잘 안 된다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대부분 여기서 증식이 잘 안 되면은 다른 데도 똑같은 환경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충청권은 다 포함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아까 보시면은 저쪽은 이제 저기가 이본드 같은 경우에는 상순을 따서 한 겁니다. 네. 상순을 따서 했는데 상순 이렇게 다 맛이 갔는데 이쪽으로 보시면은 하순 아래까지를 위에 길게 따와서 위에까지는 위에까지대로 따로 꽂고 이제 아래까지는 아래까지대로 이렇게 꼽았는데, 네, 그거 보시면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너무 깊이 꽂았기 때문에 뿌리가 아래에서 위로 치어 오른 겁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네, 위에 보시면 이쪽에 상순이 있었던 자리를 상순은 따서 상순은 상순대로 꽂고 하순 아래까지 묵은 가지는 묵은 가지대로 꼽았는데 묵은 가지는 오히려 이제 증식률이 매우 높습니다. 네, 신기하죠? 네, 확실히 묵은 가지를 붙여서 삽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이제 작년에는 이제 이본드가 삽수가 없었기 때문에 증식을 정말 작게 해서 증식을 꽂았는데 정말 작은 가지, 연한 가지에서도 뿌리가 잘 내리기에 아, 이거는 증식이 잘 되는구나 하고서 전부 다 싹 꽂아서 이번에 상순도 잘 될 거라고 기대를 했는데 의외로 다르게 또 이번 연도에는 또 증식이 잘 안 됐습니다.
네, 그에 반면 이제 하수는 잘 됐으니까 하수는 전부 다 포트 작업을 한 후 나중에 뿌리를 돌아서 좀 크면은 한 가지는 잘라줘서 하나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고 이제 대체적으로는 증식은 다 했고, 저쪽 뒤에 보면은 트레일의 단점, 제일 가쪽은 많이 마른다고 했는데 파스티기아타 제일 가쪽 줄은 전부 한 두 줄 정도는, 트레일 두 칸 정도는 전부 다 맛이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조금씩 조금씩 장마 기간에 털어보려고 하는 수종은 우선 미러잼이랑 이제 엑셀사, 그 다음 데니카 이런 수종들 조금씩 증식한 거를 주로 하려고 합니다. 네. 이거 보시면은 이쪽으로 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 있는 거에 지금 이제 골든글러브고 이쪽에 있는 게 이제 미러잼인데, 딱 봤을 때 확연한 차이는 보이지가 않아요. 똑같이 있기 때문에. 근데 나중에 삽목이 됐을 때 얘는 성장 속도가 빠른 반면 잎이 조밀함이 좀 떨어집니다. 하지만 성장 속도는 빠르고 밥도 그래도 어느 정도 국내에 있는 부시측백보다는 여기 둥근 형태가 더 잘 잡히고 모양이 이쁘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계속 증식을 할 나무고요. 이제 미러잼 같은 경우는 모양은 엄청 조밀하고 이쁘게 잘 큽니다. 근데 이제 그에 반면 뭐가 문제냐면 성장 속도가 너무 많이 느려요. 증식을 하기에 삽수의 가지가 너무 빨리 나오질 않고 작아요, 잎이. 얘 같은 경우에는 가지가 굵게 굵게 붙어서 나오는 성질이 있어요. 골든 글러브 같은. 그렇기 때문에 삽목을 하기에 적합하죠. 따기도 좋고 꽂기도 좋고. 근데 얘는 에메랄드 그린 이제 아래까지, 아래서 딴 거 가지 마냥 그런 가지 형태가 있기 때문에 또한 얘 똑같은 삽목장에서 증식을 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래 뜬 가지가 많죠. 네, 이게 왜 떴냐면은 가장 크게 뜬 이유는 이제 아래 삽수가 길이가 안 나오다 보니까 밑에까지 가위를 넣어서 삽수를 따기 때문에 이제 밑에는 속이 안에 있는 뜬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밑에는 이제 뜬 거죠. 위에 상수는 잎이 조밀하게 이쁘기 때문에 이 정도는 이쁜데 그 밑에는 이제 속까지 묻혀있기 때문에 이렇게 삽목을 하고 나면 다 뜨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제가 봤을 때는 얘랑 얘랑 비교했을 때는 얘가 더 병충해에 더 강하고 삽수가 강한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증식을 해놓고 봤을 때도 얘는 한 개도, 골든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단 한 개도 고사율이 없고, 이제 그에 반면 얘는 군데군데 이렇게 고사율이 많죠. 근데 속가지까지 다 막 훑어 따와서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미러잼 같은 경우 이용현 회장님 댁 가서 삽수를 채취해 온 거기 때문에 안에까지 그때 국팀장님이 땄습니다. 이거 국팀장님 솜씨인데, 네, 역시 국팀장님 실망입니다.
아이씨.
이제 가서 저쪽 가서 포트 한번 가지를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털기에 앞서 상토랑 이제 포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겠습니다. 네, 이제 상토 같은 경우에는 어떤 상토를 쓰든 상관이 없어요. 전부 다 어디에서 사시든 원예용 상토를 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똑같이 공장은 예산에 있고, 이제 천하통일 상토, 삽목 상토 만드는 회사에서 상토를 떼다가 삽목묘까지, 포트묘까지 전부 다 생산을 하는데 이 상토를 주로 씁니다. 네. 근데 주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담아야 할 때는 그냥 이제 일반적으로 농협에서 파는 두 배나 원예용 상토를 주로 사용을 하고, 이제 포트 같은 경우에는, 예, 이것도 이제 그냥 가까워서 쓰는데 세종에서 있는 금성화에서 판매하는 거고요. 여기 포트는 이제 규격별로 전부 다 있는데 지금 이제 담는 거는 12S 두치 반 포트를 작업을 하는 겁니다. 네, 저 이제 그 다음에 담는 거는 이제 14SR이나 아니면은 이제 15S를 주로 담아 15S가 거의 기준으로는 4치에서 4치 반 정도 된다고 합니다. 네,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번 털어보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아까 일부는 한번 털어봤는데 확실히 전부 다 잘 내렸죠, 뿌리가. 원래 일반적으로 이제 아주머니들이 있을 때는 이렇게 제가 일일이 손으로 다 뽑아줍니다. 뽑아서 근데 이런 식으로 트레이묘가 완성이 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뿌리 상태 보니까 대부분 다 경화가 됐고 새 뿌리가 더 삐져나오니까 지금 시기에 삽목을 포트 작업을 해주면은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원래는 시기가 지금은 아닌데 저희 집 같은 경우는 하우스가 3중이기 때문에 차광막을 전부 씌울 수 있는 조건이 되기 때문에 주로 그렇게 지금 시기에도 연습 삼아 포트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6월달 초에 하거나 아니면 이제 늦게 9월 쳐서 지나고 8월 24일 정도 지난 후에 포트 작업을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제 확실히 일찍 담은 게 내년 봄에 뿌리가 확실히 더 빨리 돌아 있죠. 네, 그 차이점이 있는데 대부분 사람들의 생각하시는 포트묘의 기준이 다 달라갖고 포트에 뽑았을 때 흙이 쏟아지면 안 된다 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포트묘가 포트 화분에 담으면 그냥 그게 포트묘가 되는 건 맞습니다. 근데 이제 식재하실 때 용이하게 뿌리가 많이 완벽하게 더 돌아 있으면 더 좋겠죠. 저희는 그런 묘목들을 추구하기 때문에 지금도 이쪽으로 보시면은 에메랄드 그린이나 이제 이쪽은 내치로 다 옮겨 담은 게 지금 그린 만주, 이제 파스티기아타 만주, 그냥 이제 히버니카 한 6,000주 정도 됐는데 크기가 벌써 내치 옮겨 담았는데 이만합니다. 네, 많이 컸어요. 근데 이제 왜 판매를 안 하냐 계속 하시는데 아직 이 안에 전체적으로 뿌리가 다 돌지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년 봄까지는 좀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지금 막 구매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지금 이제 저는 다 한 개도 팔지 않았기 때문에 왜 자기한테는 안 팔고 다른 분들한테 파냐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하나도 안 팔았어요. 저는 이제 내년 봄에 전부 다 출하를 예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때 한 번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한번 뽑아보니까 전부 다 전체적으로 다 단 한 개 삑사리도 없었죠? 네, 이런 게 빠듯이 났는데 이런 것도 다 뿌리 잡습니다. 네, 이런 것도, 이런 가지도 딱 단 한 개가 딱 달려 있네요. 지금 시기가 조금 저런 것들은 어쩔 수 없이 늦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다 이제 선별 작업을 한 후 묘목을 손님들께 좋은 묘목을 주고, 나머지는 이제 저희가 포트 작업을 한 후에 옮겨 담아서 저희가 식재할 계획입니다. 네. 단 한 개도 미스가 없죠. 지금 같은 속으로 들어갈수록 지금 조금 뿌리가 조금 천천한데 전체적으로 다 내렸습니다. 이 정도면 이렇게 하면은 네, 다 내렸습니다. 네, 지금 더 많이 뽑으면 안 되고요. 다 제가 담아야 하기 때문에. 담는 거 간단하게 하나 보여드리면은, 담는 건 뭐 다 아실 겁니다. 그냥 간단하게 흙 정도, 흙 반 담은 다음에, 반 정도 담은 다음에 거기에 묘목을 가운데 정확히 올리고 그 상태로 자연스럽게 흙만 퍼주시면 그냥 끝납니다. 하고서 이렇게 한번 사방으로 가위를 한번 꾹 눌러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네, 간단하게 투매가 됩니다. 반 정도 담고 위에 트레이 좀 올리고 이걸 올려주신 다음에 가위 이렇게 가위 한두 번 눌러주신 다음에 이렇게 하시고, 처음에 담고 나서 얘는 스프링클러로는 돌리면 안 되고요. 우선 일반적으로 호스로 해서 관수를 며칠 한 다음에 뿌리가 잡은 게 보이면 그때 풀러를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간단하게 찍으려고 했는데 또 영상이 그냥 이것저것 설명하다 길어졌는데, 지금 이제 벌써 제가 증식을 이제 한지는 벌써 이제 4번 했습니다. 이제 졸업을 하고 삽목을 증식을 한지는 4번 됐는데, 4년 차인데 0점이 어느 정도 잡혔다고 생각하면은 또 기후가 또 다르고 다르고 하다 보니까 올해 같은 경우에는 초봄에 많이 더웠습니다. 네, 여름이 오게 되면 초여름이 너무 많이 더웠고, 지금 같은 시기는 또 웃기게 올해는 또 비가 많이 와서 하늘이 많이 꾸물꾸물하기 때문에 그때 이상기온만 아니었으면은 증식이 더 잘 됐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또 그때그때마다 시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삽목에서 증식에 있어서 100%는 제가 봤을 때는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날씨가 따라주고 신이 결정하시는 거기 때문에 네, 참 어려운 것 같고요. 네, 일반적으로 이제 그래도 이 정도면 어느 정도 0점은 다 잡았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내년부터는 이제 수종별로 전부 다 증식을 대량으로 해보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동팀장님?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찍어봤는데, 네, 이제 앞으로 좀 더 증식 포트 작업을 하는 거를 찍어서 영상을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여 서와실농원의 나무박사 주민창이었습니다.